개천절 10월 3일 당근 할아버지가 마을을 지었어.
아, 그랬어요?
그리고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왔어. 그리고 호랑이야 고마 사람 되고 싶다고 얘기해줘. 환웅이 쑥이랑 마늘이랑 많이 먹으라고 얘기했어. 그리고 동굴에서 마늘이랑 근데 뼈, 이거 뼈야?
어, 뼈야.
뼈가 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어.
마늘이랑 속을 많이 백전도 먹을 땅이 여자를 변신했어. 그리고 아기를 변신해서 그리고 당근 하나 먹으시고 그리고 태극기는 개천절에 가라.
와, 잘했어요.